자, 이번 시간에는 무리수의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에 대해서 배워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우리 학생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이 어려워하는 부분인데요. 예, 열심히 따라와 주시길 잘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예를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서 가령 루트 7이라는 값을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루트 7이라는 것은 우리가 전에 배운 바가 있지만 루트 4와 바로 루트 9라는 수 사이에 존재하는 거겠죠? 예, 그래서 루트 4는 2가 되겠고요. 루트 9는 3이 되니까 바로 루트 7이라는 것은 2와 3 사이의 수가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상하는 바는 뭐 2. 땡땡땡 이렇게 나가는 수가 되겠죠? 그랬을 때 이것의 이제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을 분리를 해보는 거예요. 바로 정수 부분은 어떻게 얘기를 할 수가 있냐면 바로 여기서 2. 땡땡땡에서 앞에 있는 요 부분, 요거를 갖다 정수 부분이라고 하죠. 2 이렇게 얘기하겠고요. 소수 부분은 어떻게 얘기할 수가 있냐면 2를 제외했으니까 뭐 0. 땡땡땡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이건 옳은 값이 아니죠. 왜냐하면 끝까지 나가는 값이기 때문에 이것은 정확한 값이라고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수학은 더군다나 그런 걸 되게 싫어하고요. 그래서 정확하게 표현하기 위해서 주어진 식으로 표현하게 되는데 원래의 값이 누구였었냐면 루트 7이었고요. 그 다음에 이것의 정수 범위가 2였잖아요. 정수값이 2였으니까 바로 원래의 값인 루트 7에서 바로 정수값인 2를 빼버리면 바로 그것이 소수 부분이 된다라고 우리는 나타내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소수 부분이에요. 아, 그러면 정수 부분만 찾게 된다면 결국은 소수 부분은 우리가 원래의 값 루트 7과 정수 부분을 이용해서 나타낼 수가 있구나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루트 a라는 값이 n보다 크고 n 플러스 1보다 작을 때라고 얘기를 했어요. 이 n은 자연수를 얘기하겠죠? 그때 정수 부분은 우리가 뭐라는 걸 알 수가 있을까요? 바로 n과 n 플러스 1 사이니까 밑에서 예를 들어 보면 2와 3 사이면 정수 부분은 요 앞에 있는 게 되잖아요. 그래서 정수 부분은 n이 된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소수 부분은 어떻게 해주면 될까요? 뭐 몇 점 땡땡땡으로 나타내서는 안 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원래 주어진 값이었던 루트 a에서 정수 부분에 해당하는 n의 값을 제외시켜준 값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루트 a 마이너스 n이라고 표현을 해주면 되는 거죠. 자, 이것을 이용해서 우리가 문제를 풀어가게 되는데요. 자, 문제 이야기를 통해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루트 7 플러스 1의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을 정수 부분을 a, 소수 부분을 b라고 할 때 a-b의 값을 구하세요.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루트 7 플러스 1이 어떤 두 정수 사이에, 자연수 사이에 수인지를 찾아내야 되겠죠. 그래서 루트 7의 범위를 살펴보면요. 루트 7은 우리 금방 했던 거네요. 2와 3 사이의 수가 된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고요. 거기에다가 1을 더한 거니까 루트 7 플러스 1이라는 수는 2 더하기 1 바로 3보다 크고요. 3 더하기 1 바로 4보다 작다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루트 7 플러스 1을 한마디로 얘기하자면 3.땡땡땡 이렇게 나가는 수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루트 7 플러스 1을 이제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으로 한번 분리해서 나타내 볼게요. 루트 7 플러스 1은 먼저 정수 부분은요, 우리가 앞에서 계산했듯이 3이 된다라는 거 알 수 있고요. 이제 소수 부분은 그러면 어떻게 나타낼 거냐. 소수 부분은 원래 이 값, 바로 루트 7 플러스 1이라는 것에서 정수 부분 3을 이렇게 빼준 값을 의미하게 됩니다. 그러면 요 놈은 어떻게 되냐면 루트 7, 그 다음에 1 마이너스 3이니까 마이너스 2가 되겠죠. 자, 이렇게 나온 수를 각각 정수 부분을 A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소수 부분을 B라고 하자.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문제에서 요구하는 것은 A-B의 값은 그럼 얼마냐 이렇게 묻고 있으니까요. 3에서 그 다음에 루트 7 마이너스 2라는 것을 뺀 값을 의미하게 되죠. 정리된 결과는 3 마이너스 루트 7 플러스 2로 바뀌게 되죠. 그래서 이것의 정답은 5 마이너스 루트 7이다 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자, 우리 학생 여러분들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루트 10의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을 각각 A, B라고 할 때 A, B의 값을 구하여라. 이렇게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루트 10이 어떤 수인지 찾아내야 되겠죠? 루트 10은 바로 루트 9보다 큰 거니까 3보다 크고요. 루트 16보다 작으니까 4보다 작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것의 정수 부분은 바로 3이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소수 부분은 어떻게 된다고 그랬냐면 원래의 값에서 정수 부분 뺀 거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루트 10 마이너스 3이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습니다. 각각 여기서 정수 부분을 A라 하고요. 소수 부분을 B라고 하였다. 이 말이 되겠죠. 자, 이번에는 뭘 구하라고 했냐면 A와 B의 곱을 구하여라 그랬으니까요. 3과 그 다음에 루트 10 마이너스 3의 곱을 계산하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정리를 하면요. 자, 이것의 정답은 3 루트 10, 그 다음에 마이너스 9가 된다라는 사실 알 수가 있겠죠. 자, 쌍둥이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6 마이너스 루트 10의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을 똑같이 AB라고 할 때 A 곱하기 B의 값을 구하세요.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일단 6 마이너스 루트 10이 갖는 값의 범위를 이해해 줘야 되겠는데, 물론 이거 쉽게 하는 방법이 있긴 해요. 루트 10이 3.땡땡땡이잖아요. 그러니까 6에서 3.땡땡땡을 빼면 2. 땡글땡글땡글땡글 이렇게 나가는 수거든요. 이렇게 찾으셔도 상관은 없겠지만 수학적으로 정확한 표현은 아니에요. 자, 그러면 정확하게 구하기 위해서 루트 10부터 정리를 해보죠. 자, 루트 10이라는 것은 3보다 크고 4보다 작다 그랬어요. 그쵸?
그 다음에 이제 마이너스로 바꿔야 되니까 마이너스 루트 10의 범위를 찾으면 음수를 곱하면서 부등호의 방향이 다 바뀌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4보다 크고 마이너스 3보다 작다. 자, 거기에다가 6을 더해주게 되면 6 마이너스 루트 10의 범위가 되겠죠. 6을 더하면 마이너스 4에 6을 더하면 2가 되겠고요. 마이너스 3에 6을 더하면 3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6 마이너스 루트 10이라는 것은 2와 3 사이의 수, 즉 2점 땡땡땡 이렇게 나간다는 거 알고 있겠죠? 자, 그러면 이것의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을 분리해보죠. 정수 부분은 얼마가 되냐면 2가 되겠고요. 소수 부분은 원래의 값 6 마이너스 루트 10에서 정수 부분인 2를 제외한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4 마이너스 루트 10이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나온 값을 각각 정수 부분을 A, 그 다음에 소수 부분을 B라고 할 때 A와 B의 곱을 구하여라 그랬어요. A와 B의 곱. A는 2고요. 그 다음에 B는 4 마이너스 루트 10이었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정답은 8 마이너스 2 루트 10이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무리수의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에 대해서 공부해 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